지금 이게 우한 폐렴이 우리나라에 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이거는 하늘의 재앙이라고 봐요, 저는. 안녕하세요. 옥련암이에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쌤 잘 계셨습니까?
네, 네.
이제 지난 그 어떤 구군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 진짜 이런 뭐 질병 그리고 뭐 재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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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별하게 짚어주신 게 우한 폐렴이 좀 문제가 됐잖아요.
네.
참 안타깝네요.
우한 폐렴만 지금 문제가 아니에요.
네.
초3일쯤에 전화가 왔어요, 신도한테.
네.
언니 이러니까 왜? 그랬더니 언니 무서운 것 같아 정말 이래. 그래서 뭐가? 강원도에서 그 무슨 폭발 사고가 있었다면서요.
네.
전기 불이 나서 무슨 펜션에 난리가 났고 뭐 일가족이 뭐 죽고 뭐.
네. 호주도 난리 났잖아요.
그럼요. 이게 지금 불로도 올해 이게 재앙이고 어떤 재해, 재난, 병보 이런 게 굉장히 설칠 거다. 지금 이게 우한 폐렴이 우리나라에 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이거는 하늘의 재앙이라고 봐요, 저는. 우리가 다른 병들은 금방 왔다가 스쳐 지나가고 무슨 독감이라든지 이러면, 근데 이건 사실은 급속도로 번지잖아요.
네.
저는 솔직히 요즘 손님 보는 것도 무서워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또 감염이 되신 분들께서 이제 만약에 오신다면 약간 뭐 신기로 뭐 이렇게 뭐 볼 수도 있다고 하지만 답이 없죠, 진짜.
네. 네. 아니 아무리 신이 영검해도 너 우한폐렴이 걸려서 오는구나 이거 몰라요. 그 자양동에 사시는 선녀보살님도 이렇게 우한폐렴이 왔다고 누군지는 모르지만 어디 동에 누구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네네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 선녀보살도 우한폐렴이 걸렸다고 얘기를 하니 사실은 이게 지금 심각한 것 같아.
네. 그렇죠.
근데 우리 전 국민들도 이럴 때 정말이야 소독 잘하고 손 잘 씻고 건강관리 잘해서 우리 모든 전 국민이 병부 잘 넘기고 또 웃는 얼굴로 모든 지금 마비되어 있는 이 경기가 하루속히 살아났으면 좋겠다는 생각 저는 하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올해 잘 넘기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